광장을 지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기본소득당 최고위원 노서영입니다. 네, 지난 14일 국회에서 탄핵소추안이 가결되고 17일 내란특검법이 정부로 송부되었습니다. 그럼 한덕수 권한대행이 18일 국무회의를 소집해서 제일 먼저 처리해야 되는 안건은 무엇이었겠습니까? 네, 당연히 내란특검법입니다. 그것이 민주주의와 헌정질서를 지켜낸 국민 모두의 열망이었습니다. 내란 특검을 해서 내란 수괴와 공범들을 헌법과 법률에 따라 공정하게 처벌하는 것. 그렇게 쿠데타 세력이 다시는 민주공화국을 무너뜨리겠다 상상도 못하게 하는 것. 그것이 지금 당장 필요한 과제입니다. 맞습니까? 하라는 일은 안 하면서 한덕수 총리는 윤석열 아바타를 자청하며 대통령 노름에 빠져 있습니다. 국회가 의결한 6개 민생 법안에 거부권 남발하며 내란 수괴 따라하기 바쁜 권한대행 도대체 누가 허락했습니까? 한덕수 대행에게 경고합니다. 이 비상한 시국에 고작 윤석열 아바타가 될 거라면 하루빨리 자진 사퇴하십시오. 야당에게도 호소합니다. 한덕수가 내란 특검 헌법재판관 임명 지연 이렇게 시키도록 그냥 기다리고만 있을 겁니까? 국민의 총리가 아니라 윤석열의 총리가 될 것을 선택한 한덕수에게만 맡겨둘 수는 없습니다. 월요일이든 화요일이든 기한을 정하고 그날까지 특검과 헌법재판관 임명에 답을 내놓지 않으면 바로 탄핵합시다. 네, 마지막으로 시민 여러분, 우리가 윤석열 내란 세력을 청산해야 하는 이유가 더 있습니다. 불평등과 기후위기 무섭게 심화되고 있습니다. 여성과 소수자, 장애인에 대한 혐오와 차별은 점점 커지고 있으며 여기에 편승하는 정당과 정치인들도 더 커지고 있습니다. 살고 싶지 않은 나라, 후대에 물려주고 싶지 않은 나라 바꿔야 하지 않겠습니까? 기본소득당은 윤석열 파면과 내란 세력 청산, 그리고 동시에 살고 싶은 사회를 만들기 위한 기획에 앞장서겠습니다. 함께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